스마트워치 베스트 3 스마트한 라이프를 위한 최신 기술이 탑재된 시계. 이 제품은 손목 위의 혁명, 울트라씬 스마트워치입니다. 혹시 두꺼운 디자인이나 낮은 호환성 때문에 불만이셨나요? 이 제품은 초박형 디자인으로 가벼움을 선사하고 1.96인치의 AMOLED 디스플레이로 선명한 화면을 제공합니다. 게다가 다양한 스마트폰과 자유롭게 연결 가능한데요. 사용자들은 이 스마트워치가 착용감이 우수하고 다양한 기기와 연결하기 쉬워서 매우 만족한다고 하네요. 울트라씬 스마트워치로 혁신적인 손목 생활을 경험해보세요. 이 제품은 내구성과 세련된 디자인이 돋보이는 스마트워치입니다. 혹시 활동 중에도 화면이 잘 보이고 내구성이 강한 스마트워치를 찾고 계신가요? 또는 배터리 수명이 긴 제품을 원하시나요? 바로 2025 Xiaomi 군용 스마트워치 남성용을 추천드립니다. 이 제품은 1.96인치 AMOLED 디스플레이를 통해 어떤 환경에서도 선명한 화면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게다가 사파이어 크리스탈 다이얼창 덕분에 긁힘 없이 오래 사용할 수 있으며 최대 10일간 지속되는 배터리 수명으로 장시간 사용에도 안심할 수 있습니다. 사용자들은 AMOLED 스크린 덕분에 강한 햇빛 아래에서도 뛰어난 시인성을 자랑한다고 평가하고 있으며 긴 배터리 수명 덕분에 여행 시에도 유용하다는 피드백을 주고 있습니다. Xiaomi 스마트워치와 함께 보다 활동적인 일상을 즐겨보세요. 이 제품은 야외 활동의 필수적인 동반자, 스마트 시계입니다. 혹시 해외여행이나 긴 야외 활동 중 방수가 안 되거나 GPS가 불안정해서 고민이셨나요? 2025년형 혁신적인 군사 블루투스 통화 스마트 시계가 그 걱정을 해결해 드릴 겁니다. 이 시계는 10ATM 방수를 자랑하기 때문에 어떤 환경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GPS, 나침반, 기압, 고도계 기능이 내장되어 있어 여행 중 길을 잃을 염려가 없습니다. 또한 10일의 긴 배터리 수명으로 장시간의 야외 활동에도 끄떡 없습니다. 특히 활동적인 남성에게 최적화된 이 제품은 불편함을 없애줄 것입니다. 사용자들 역시 방수 성능과 GPS 정확도에 큰 만족감을 나타내고 있으며 배터리 수명이 7일 사용 후에도 무려 70%나 남아있어 긴 여행에서도 안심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스마트 시계와 함께 안전한 여행 시작하세요. 믿을 수 있는 동반자로 강력 추천드립니다.